아픈 사연 하나 없는 꽃이 어디 있으리오. 그래도 때가 되면 다시 찾아와 운명 같은 만남을 피워냅니다. 내년에도 또 그 후에도 다시 볼 수 있으리란 희망이 이처럼 꽃의 전설을 만들어냈습니다. 아름다운 꽃들의 옛 이야기, 꽃의 전설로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아름다운 꽃의 전설. 사랑의 기쁨, 연산홍. 충북 연산지방에 피어난 붉은 꽃이라고 이름 붙여진 연산홍의 전설입니다. 옛날 충청도 논산의 연산마을에는 무척이나 홍이라는 청년을 사랑하는 연이라는 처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혼인을 약속하여 마을 사람들의 축복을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나라에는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건장한 홍이는 전쟁터로 떠나게 됩니다. 연희와 홍이는 서로 사랑을 꿈꾸던 뒷산에 올라 서로 손을 꼭 잡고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이 산에 진홍빛 꽃이 필 때까지 꼭 돌아올 테니 그 꽃을 기다리며 나를 기다려줘. 연희는 그 후 홍이의 무사 귀환을 간절히 기도하며 매일같이 뒷산에 올라 홍이 약속했던 꽃이 피기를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전쟁은 끝날 기미가 없었고 홍의 소식 또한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몇 해가 지나 어느 봄날 연은 마침내 산기슭에서 진홍빛의 꽃이 피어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연희는 감격하여 홍이가 돌아올 날만을 기다리며 매일 꽃곁을 지켰지만 홍이는 끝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나중에서야 홍이는 전쟁터에서 끝내 전사하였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연희는 깊은 슬픔에 잠겨 붉은 꽃 앞에서 조용히 숨을 거두고 맙니다. 그 후 그곳에 해마다 피어나는 붉은 꽃을 보고 마을 사람들은 연희와 홍이 이야기를 그리며 연산홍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 전설로 누군가를 향한 한결같은 마음과 애틋함을 대표하는 꽃을 상징하여 꽃말도 사랑의 기쁨으로 전해지는 꽃이 되었습니다. 연산홍이 피는 계절이 다시 되면 마치 누군가의 간절한 마음이 다시 피어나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